부산 사상구청 교차로 일대는 큰 비가 올 때마다 도로와 공장이 물에 잠겨 침수 피해를 입는 곳인데요. 때문에 주민들의 피해는 해마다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곳에 오는 2028년까지 대규모 빗물 저장 시설이 설치될 예정인데 상습 침수 지역이라는 오명에서 벗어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박철우 기자입니다.
지난 2014년 8월 많은 양의 비가 내린 부산 사상구청 교차로. 이 도로가 순식간에 물바다로 바뀌었습니다. 인근 상가도 빗물이 들어차 사람 발목까지 차올랐습니다.
비가 오면 일단은 일이 안 되니까, 저희도 가서 이렇게 물건이 오는데 물건을 못 내려놓고 하니까 생각해 보면 사람 허리까지 찬다는 소리거든요.
큰비가 올 때마다 도로와 공장이 물에 잠겨 주민들은 해마다 반복되는 피해를 겪어야 했습니다. 피해를 막기 위해 빗물 차단막을 설치했지만 불안한 마음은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차가 저쪽에서 싹 지나가면 울렁하고 들어온다 이거지. 그렇게 물이 안으로 들어오죠.
침수 피해가 반복되자 사상구는 533억 원을 확보해 빗물 33,500톤을 저장할 수 있는 우수 저류 시설 설치에 나섰습니다. 설치되는 우수 저류 시설은 면적은 약 5,000제곱미터로 많은 양의 비가 내릴 경우 일시적으로 빗물을 저장해 저지대 지역 침수를 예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사상구청 교차로 일원의 항구적인 침수 해소가 될 것이며 현재 진행 중인 확장 감전, 자연재해 위험지구 정비사업 등과 연계해서 침수로부터 주민 불편 사항이 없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난 10년간 3번 이상 상습적으로 침수가 발생한 사상구청 교차로. 오는 2028년 시설 설치가 마무리되면 상습 침수 지역이란 오명에서 벗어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BTV 뉴스 박철우입니다.